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나훈아 선생님이 부르셨던 고향역이라는 곡을 가지고 타브 악보를 보면서 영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편곡된 버전은 룸바 주법이 들어간 버전으로 이제 편곡을 하였고요. 곡 전체를 전주 부분과 그리고 멜로디 부분도 연주를 할 수 있게끔 편곡을 하였습니다. 물론 어, 멜로디 부분, 노래가 나, 시작되는 멜로디 부분은 어, 룸바 주법을 사용하면서 노래를 하셔도 좋고, 어, 제 악보를 보시면서 곡 전체를 연주로 어, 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먼저 이 곡에 사용된 룸바 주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룸바 주법은 이쪽 그림, 네, 왼쪽에, 화면 왼쪽에 나와져 있는데요. 네, 이 주법은 박자가 비긴이란 어, 주법과 박자는 동일합니다. 그런데 아, 이쪽 두 번째 칠 때, downstroke 할 때 이 꼬불꼬불한 라면처럼 생긴 요 표시는 예, 드르륵, 자, 내려치라는 표시예요. 그러니까 어, 예전에 제 강의 중에서 뭐 엔딩 할 때 부분이라든가 그런데 좀 많이 사용이 되긴 했었는데, 예, strumming이라고 제가 그러죠. 어, 줄 전체가 다 들릴 수 있게끔, 네, 이런 식으로 내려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박자는 쿵짜 아짜, 요쪽 박자만 사 분 음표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 요쪽 박자만 좀 자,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쿵짜 아짜, 그리고 뒤에는 쿵짜 쿵짜, 쿵짜 아짜 쿵짜 쿵짜, 쿵짜 아짜 쿵짜 쿵짜. 네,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어, 저는 칠 때 이 고음 부분 치는 부분은 커팅을 넣어서 연주하는 거를 좀 권해드려요. 그래야 조금 더, 어, 룸바 주법이 맛깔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쿵짜 아짜인데 쿵 짜르 아짜 짜르 짜르, 네, 쿵 짜르 아짜 쿵짜 쿵짜. 자, 커팅은 굳이 안 들어가셔도 좋긴 한데 쿵짜르 아짜 쿵짜 쿵짜, 커팅이 안 들어갔을 때는 쿵짜르 아짜 쿵짜 쿵짜. 네, 이 주법이 조금 빨리 이루어집니다. 네.
네, 빨리 되면 이렇게 되는데, 룸바 주법 자체가 쉬운 주법은 아니라서 어, 노래 나올 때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멜로디 부분을 살펴볼 텐데요. 자, 멜로디 부분은 상당히 간단하게 되어져 있어요. 간단하게 되어져 있는데 이쪽 보시면은 점이 찍혀 있죠. 원래는 이 부분을 스타카토로 해주셔야 조금 더 맛깔나게 치실 수가 있는데, 아, 여기에서는 이제 스타카토 대신에 팜 뮤트라는 걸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팜 뮤트는 어, 제 강의 하얀 나비에서도 이제 좀 이제 등장을 했었는데, 자, 오른쪽 손바닥을, 오른쪽 손바닥을, 네, 카메라에서 잘 안 보이시죠? 네, 이쪽 손바닥, 네, 이쪽 부분을 기타 줄에, 기타 줄이 시작되는 이쪽 부분에다가 대어줘서 둔탁한 소리가 나오게 연주해 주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이 도, 레, 미 이렇게 나와져 있다. 이 맑은 소리가 오른손을 브릿지 쪽에 줄이 시작하는 부분에 대해서 둔탁한 소리가 나오게. 그래서 지금 이 노래 고향역 전주에 나와져 있는 라미라도 이 부분도 네, 라, 예, 원래는 그냥 치면은 네, 이렇게 맑은 소리가 나야 되는데 손바닥을 줄에다 대서 예, 이런 식으로 둔탁한 소리가 나오게끔 연주를 해주시면 아, 조금 더 곡이 맛깔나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천천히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A 마이너를 누른 상태고 코드는 A 마이너 E인데 A 마이너에서 첫 번째 손가락 도만 떼었다가 눌렀다가 해주시면 되세요. 자, 이 노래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손가락보다는 피크로 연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자, 이거가 예, 그 다음 미, 미, 미예요. 자, 근데 타브 악보에는 리듬 표시로 나와져 있죠. 예, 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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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를 네, 이렇게 치셔도 좋고 그냥 리듬으로. 자, 커팅을 사용했어요. 저는 미, 미 여기에 커팅, 커팅, 미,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그 다음 D 마이너 파미 자, 박자는 네, 파미레 도도 할 때 파미레 도라, 파미레 도라, 팔분음표 사분음표, 따다 으따 도라, 유박자입니다. 따다 으따 도라, 파미레 도라. 자, <clears throat> 요쪽에서도 박자가 좀, 어, 약간 어렵죠. 하나, 둘, 셋, 으따다. 하나, 둘, 셋, 으따다. 하나, 둘, 셋, 으따다. 그 다음 파미레 도라. 네, 요 부분이 연결이 되면은 따다다다단 도라 앞에까지 연결해서 보겠습니다. 커팅 두 번. 짜, 짜, 짠. 네. 자, 원래 속도대로면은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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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다단. 속도가 상당히 빠르죠? 네. <clears throat> 자, 요 부분은 어, 이, 여기 앞에가 A 마이너에서 요거만 뗐다가 눌렀다가 연결된 부분이라서 예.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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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 따따단. 네. 그 다음 두 번째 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C, C, 도, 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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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네. 박자는 딴, 시, 시, 도, 미, 레, 도, 레. 네. 시, 시, 도, 미, 레, 도, 레. 앞에 부분이랑 연결돼서 뭐 나와, <clears throat> 나오는 거는 네, 도라 치고 나서 개방현 이번 줄에 시기 때문에 별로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 마디에서가 이 시를 치고 룸바의 버전이 여기까지 들어가요. 그래서 시 따라라 따 따. 다시 한번 볼게요. 시 따르르 따 따. 다음 미파라 시 미파라 시. 자, 자, 미파는 해머링으로 넘어갔죠? 예. 따다 따딴. 그 다음 A 마이너. 자, A 마이너도 마찬가지 지금 설명해드린 부분이랑 쿵짜 짜에서 도짜르르 짜짜 도짜르 짜짜 그리고 미, 시, 레, 도, 시, 도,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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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자, 이 부분 박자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멜로디 자체가 어렵지 않습니다만, 자, 앞에 D에서 자, 이 멜로디 부분 사이 사이에 자, 이렇게 지금 룸바 주법이 들어가져 있어요. 여기 룸바 주법 요 부분이죠. 그러니까 시 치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시 따르르 으따딴, 네, 시 따르르 으따딴, 시 따르르 으따딴. 다음 미파라시, 미파라시는 해머링을 해주세요. 미파라시. 네, 자, 요 부분 다시 볼게요. 시 따르라 따딴, 그리고 바로 그리고 A 마이너가 들어가요. 자, 거기까지 연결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 자, A, A 마이너 부분에서도 지금 방금 설명드렸었던 이 세븐처럼 네. 따따라 따딴 미 따 따따다다다 시 레 도 시 도 시. 네, 계이름 부분이 어려운 거가 아니라 지금 여기 요 두 바디 부분이에요. 음, 지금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이 세븐부터 요쪽 부분까지 예, 주법 자체가 네, 시 따라라 따따 따따라 따따라 따따 따. 네. 그리고 마지막 A 마이너 부분인데, 자, 마지막 A 마이너 부분에서는 라 치면서 똑같이 예, 궁짜짜, 네, 라 따따라라 따, 라 치면서 라 따라 따 궁짜 궁짜. 자, 앞에 주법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드르륵. 네. 자, 마지막에 요 빵빵 요 부분은 어, 네, 전주에서 나와져 있는 핵심 포인트 부분이죠. 빵빵 하고 네, 빵빵 으짜, 빵빵 으짜 짜자자자. A 마이너 식스인데 A 마이너 식스는 A 마이너에서 새끼손가락으로 파샵만 눌러주시면 되세요. 파샵. 네. 빵빵 으짜짜자자자. 앞에랑 연결해서 보겠습니다.
짜짜자자자. 자, 그리고 여기서는 짜 치고 노래가 들어갔어요. 코스모스. 자, 코스모스 들어갔을 때 짜, 예, 도, 따따다단, 쿵짜라 짜, 으짜, 으짜 할 때 다 멜로디가 들어가고 있죠. 네, 미 치면서 따따라 따 앞에 코스모스까지 연결해서 봅니다. 네. 다음 피어있는 똑같은 형식이에요. A 마이너 누르시고 짠 치고 어, 스타카토. 네, 쉼표가 있으니까 그냥 당연히 그냥 끊어주시면 되겠죠. 짠. 자, D 마이너 정든 고. 자, 딱. 자, 정든 고향 할 때 고에서 솔 치고 솔 짠. 네, 여기 아래 보시면은 스타카토 표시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스타카토 조심히 보셔야 돼요. 앞에다가 솔에서 넣으셔도 좋고 뒤에다가 끊으셔도 좋아요. 어디다 끊어도 상관없습니다. 앞에 앞에 부분을 끊었을 때는 이렇게 들어가요. 솔, 짠, 따다다단. 뒤에다 넣어볼까요? 솔, 짠, 다미다단. 네, 어떤 쪽, 어떤 쪽에 스타카토를 앞, 뒤 구분하지 않고 넣으셔도 좋고, 아, 나는 두 군데 다 넣고 싶어 그러신 분들은 어, 요 스타카토를 두 군데 다 넣어 주셔도 좋아요. 예, 정든 고향역 할 때, 예, 자, 스타카토 솔 개방현이기 때문에 살짝 잡죠. 또는 솔, 네, 오른쪽 피크로 대셔도 좋아요. 예. 예. 네. 자, 둘 중에 다 들어가는 거는 약간 힘들 것 같다 그러면은 둘 중에 한 군데서만 넣어 주셔도 좋겠습니다. 네. 자, 요 부분만 연결해서 한번 볼까요? 네. 네. 그 다음에 이 세븐이에요. 아, 아, C 코드예요. 자, 고향역 할 때 부분인데, 자, 이 부분은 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고향역을 그 치시거나 그리고 조그만 악보로 있는 계이름을 다 치셔도 좋아요. 조그만 악보로 있는 네, 미, 미, 라, 도. 예, 이렇게 미, 미, 라, 도. 자, 상당히 이 멜로디를 치게 되면은 그 트로트의 묘미가 상당히 많이 나게 되는데, 그냥 어, 룸바 주법을 치셔도 이쁘게 들립니다. 볼게요. 네. 네. 자, 지금은 룸바 주법으로 친 건데 미를 치고서 예, 그렇지 않고 네, 여유가 되신다면은 멜로디 치시는 거를 조금 더 권해드립니다. 멜로디 치시는 거가 룸바 주법이랑 섞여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 신나고 다이나믹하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계이름 자체가 미, 미, 라, 도, 네, 시도시라는 hammering pulling으로 빨리, 예, 그 다음 시, 도, 미, 미. 자, 여기 미, 미 잘 보셔야 되세요. 자, 스타카토와 테누토 표시가 있죠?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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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치고 나서 손을 살짝 대든가, 아까 했던 것처럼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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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 어, 스타카토 피크로 되죠? 근데 어, 왼손으로 이렇게 움직이시는 거가 조금 더 다이나믹하게 멋있게 보여요. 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쁜이, 꽃분이, 네, 요쪽 부분에서는 시 표시를 안 해놨네요. 제가 깜빡하고 요 부분은 pulling off를 해주세요. 네, 따, 따, 다, 단, 따, 도시, 따, 따, 다, 단, 따, 단. 네, 자, 모두 나와 부분 보겠습니다. 자, 디 마이너인 모두 나와 부분은요, 앞에 부분, 어, 나왔던 거랑 앞에 G 했던 부분이랑 똑같아요. 어, 모두 나와에서 짝, 따다다단, 네, 여기도 앞에 스타카토 또는 뒤에 스타카토 어떤 걸 하셔도 좋아요. 자, 앞에 짠 치고 모두 나와서 짠 모두 나와. 원래는 이렇게 나가야 되죠? 예. 따다다따다 다다다다단 다다단. 네. 자, 이 부분은 앞에 부분이랑 똑같이 하시고 여기 네, 계이름 자체가 지금 A 마이너에서 따딴 네, 같은 부분이에요. 지금 여기 앞에 부분 한 군데 또는 뒤에 부분 한 군데 어떤 데서 스타카토를 넣어 주셔도 좋겠습니다. 네, 스타카토를 꼭 넣어 주시는 것을 권해드려요. 한 군데는. 네, 이 세븐에서 볼게요. 마지막 따딴 따딴 음. 앞에 부분 A 마이너 부분 모두 나와 따딴 따다다다단. 네, 자, 도시 도시 라에서 여기에서도 작은 악보, 네, 멜로디를 치셔도 좋고 어, 룸바를 치셔도 좋아요. 네, 멜로디를 칠게요. 자, A 마이너에서 라, 미, 라, 시, 도, 미 앞에 스타카토 같죠? 시, 라, 시, 도, 라, 미, 음, 라, 라. 자, 이 부분 우리 위에서 나왔었던 부분입니다. 네, 앞에 스타카토, 테누토. 네, 요거 요 부분 꼭 기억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트로트에서가 아니긴 하지만은 앞에 스타카토, 뒤에 테누토, 앞에 짧게, 뒤에 건 길게 해주시면 조금 더 맛깔나게 치실 수가 있으세요. 자, 요쪽 부분이 자, 달려라 할 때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네, 자, 달려라 부분에서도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일 번 줄을 치고 바로 그 룸바 주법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여기도 그렇게 쉬운 부분은 아닌데 일 번 줄 파가 눌러진 상태죠. D 마이너. 따, 따.
자, 짜, 따다다, 딴다다따. 네. D 마이너에서 검지 손가락만 떼었다가 누르고 딱 계속, 예, 팔 분 쉼표 있는 부분 스타카토식으로 음을 끊어줍니다. 네. 예, 뒤에도 똑같아요. 동일합니다. 자, 고향 열차 할 때 마찬가지로 예. 네. 자, 멜로디 부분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어, 스타카토 주법 있는 쪽만, 어, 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설레는 가슴 안고 요쪽 부분이 약간, 음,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 <clears throat> 시라미라예요. 설레는 가슴이. 네. 네, 타브 악보에는 지금 친절하게 <clears throat> 리듬을 쳐라 라고 나와져 있어요. 죄송합니다. 자, 아, 근데 목이 좀 칼칼해서, 네. 딴드라따. 네. 자, 저는 근데 요 조그만 악보로 있는 계이름을 한번 쳐볼게요. 네, 요 조그만 악보에 있는 계이름 봅니다. 뭐 타브 악보는 안 나와져 있는데 계이름 자체가 쉬워서, 네. 자, 빨리 지나갔죠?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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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시, 레, 레, 시, 레, 시, 미. 자, 미는 개방현 미를 쳐야 되는데 개방현 미를 치면은 요거를 멋있게 할 수가 없어요. 예, 또는, 어, 이 세븐을 쳐도 좋아요. 이렇게 쳐도 좋고. 네. 자, 여기까지만 볼게요. 네, 뒤에는 우리 앞에서 했었던 박자랑 동일한 어, 부분이고, 자, 지금은 리듬을 쳤습니다. 자, 이번엔 멜로디를 칠게요.
예. 자, 뒤에 부분에서가 좀, 어, 설명드릴 부분은 여기는 둘 중에 편하신 거로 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둘 다 이쁘게 어울려요. 자, 이 D 마이너 부분에서 파를 치고 D 마이너가 바로 넘어가는데, 어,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D 마이너 모두 다 이렇게 누르시는 걸 아실 거예요. 그런데, 어, 혹시라도 제, 제 강의를 처음 접하신 분에서 D 마이너, 옛날 D 마이너는 이렇게 눌렀었어요. 그런데 이 네 자리를 꼭 새끼손가락으로 눌러주셔야 연주 또는 전주라든가 간주 부분을 하실 때 좋은 게, 이 남아있는 약지손가락으로 지금처럼 이 파를 치실 수가 있으세요. 네, 요 부분 파예요, 지금. 네. 자, 요 부분까지 치실 수가 있는데, 어, 네, 파, 예, 네. 자, 타브 악보가 잘못 나와져 있네요. 네, 여기가, 네, 미파라죠. 네, 미파라. 네, 자, 여기는 미파라인데, 네, 미파, 요 타브 악보 보시면 아시고, 미파라로 갑니다. 예. 자, 그리고 미파라짜 레라. 네, 레라솔. 네, 요쪽이 중요한 건 아니고 지금 여기 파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미파라짜 라짜 D 마이너 눌렀죠. 예. 자, 예, 레라 여기까지 됐습니다. 자, 요 타브 악보는 수정해 드릴게요. 네. 그 다음 떠오르는 눈 감아도 떠오르는 에서 앞에랑 마찬가지로 어, C, G 코드에서 똑같이 네. 자, 여기는 C 코드 잡고 반, 이 세븐이 쿵짝쿵짝이에요. 자, 제 연주의 특징은 세븐 코드인데 다 세븐 코드를 안 누르고 그냥 이 코드로 누르죠. 네, 트로트에서는 이게 조금 더 이쁘거든요. 네, 그래서 음, 빵빵. 네. 자, 맨 뒤에는 동일합니다. 그리고 어, 정든, 아, 그리운 나의 고향역. 네.
빵빵. 네. 나의 고향역 도시 도시 라 하고, 예. 빵빵 으짜잔잔잔잔 으짜잔잔잔잔. 네, 붙임줄이 있기 때문에 어, 어, 으짜 짠 빵빵 으짜 짠짠짠짠 약간 좀 더 커지는 기분으로 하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다시 이제 전주 쪽으로 돌아가게 되고, 어, 코다에서 엔딩 부분인데 엔딩은 똑같아요. 전주 어, 팜 뮤트. 예, 똑같이 나가고 딴딴 따다 시시미미 딴딴 따다 시시미미 A 마이너 짝 A 마이너 식 엔딩은 <clears throat> 안 나와있네 타브악보가. 네. 엔딩. 네. 자, 긴 강의 보시느라고 수고하셨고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 주시면은요, 어, 바로바로 확인하는 대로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어, 영상 제작하는 데 커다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